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공로상 시상.
일, 잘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입당한 전 총리 계시잖아요. 아마 그분보다는 제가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도로 핍박당 안 된다.
네네.
도로 탄핵당 안 된다. 도로 병역 비리당 안 된다.
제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의견들이 지금 많이 제시가 되어 와서 그 문제를 놓고서 지금 깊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당권 경쟁이 아주 황교안 전 총리 입당으로 치열해졌고, 지난주 전 변호사는 삼불가론을 말씀하셨는데 이게 아주 화제가 됐습니다. <laughs> 예, 특히 박 전 대통령이 구치소에 있을 때 의자와 책상도 넣어주지 않았더라는 폭로가 화제가 됐는데 어떻게 좀 반응이 어땠습니까? 친박이나 이런 쪽에서.
뭐 이 얘기들 많이 들었죠.
네.
예. 그런데 지금 오늘까지 언론을 보면 황교안 전 총리 그리고 오세훈 전 서울시장 이 두 분이 뭐 지금 전당대회에서 당권을 놓고 경쟁을 할 것이다.
네. 예. 네. 네.
그동안에 이제 출마설이 많았던 분들 중에 그대로 출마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정우택 전 원내대표, 예, 그리고 김진태 의원, 뭐 이 두 분은 출마 의지를 꺾을 생각이 전혀 없는 분들이고, 예.
네. 네, 죄송한데 오늘 그 두 분까지는 못 가고요.
그런데 야, 보세요.
예.
내가 보기로 내가 지난주 예고를 했잖아요.
네.
뭐 오세훈 그 물비다 나머지 분들도 깔 때는 까겠다 이랬는데, 황교안 전 총리든 오세훈 전 시장이든 내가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당 밖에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당에 돌아서 당권까지 잡겠다.
예.
그래서 당권을 잡을 수 있으면 그게 과연 공당이냐 제1야당이냐는 거예요. 그 많은 짓거리예요, 그게.
그럼 오세훈 전 시장은
그걸 홍준표 전 대표는 밥상 차려놓으니까 숟가락 하나 걸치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표현도 과분한 거예요.
네. 아, 그 표현도 과분하다.
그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홍준표 전 대표는 이제 오세훈 전 시장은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럼 홍준표 전 대표는 괜찮은 겁니까?
아직 임기, 쉽게 말하면 아직까지도 임기가 남아 있어야 된다. 정상적으로 대표를 하고 있었으면.
네.
그런데 자기가 사퇴해놓고 그 속에 또 지금 출마하면 어떻게 하느냐 이 얘기인데, 내가 보기에는 그걸 재신임 과정으로 볼 수는 있지 싶어요.
음. 음.
나는 이분이 출마를 하지 않고 좀 물러나서 좀 자기 내공을 갖고 있으면 하는 생각인데, 만약에 출마 의지를 굽히지 않는다면 그걸 막을 방법은 없다.
음. 음. 음.
그걸 또 나쁘게 볼 필요도 없다는 생각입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문제는 한번 보세요.
이 두 분이 황교안 그리고 오세훈 두 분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네.
이미지 정치한다는 거.
이미지 정치다.
예, 그리고 우리가 보수주의에서 리더가 되려면요, 이미지 정치하는 거 이보다는 자기의 정책 그리고 자기의 이념으로 승부를 하고 대중을 설득시켜야만 할, 예, 시키는 그런 능력을 발휘를 해야만 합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미지 정치를 그만둬라. 자, 그러면 요 분에 대한 이야기를 안 물어볼 수 없습니다. 김병준 비대위원장도 출마를 고심하는 듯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국집 주방장에 와서 한식집에 레시피 바꾸겠다고 하다가 여기저기 짱돌 맞았으면 됐지. 이 한식집 사장까지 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예.
그건 아니죠.
네.
한식집 경영을 앞으로 내가 다 도맡아 하겠다 하면 그 코미디죠, 그게.
아하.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예요? 노무현 정부의 정책실장 했던 분이잖아요. 그리고 교육부 장관은 10일 만에 낙마를 했고, 그런 분이 여기 와서 지금 제1야당의 보수주의 정당에 비대위원장 한 것도 여기저기서 문제가 많았는데 지금 새삼스럽게 당권에 도전하겠다?
네. 네. 네.
그런 생각을 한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이분은 비대위원장 마치면 물러나야죠.
물러나야 된다.
어떤 의미에서는요, 한국당 떠나야 돼요. 그 한국당에 남아있으면 안 되죠. 비대위원장의 본분을 다하고 마쳐야죠.
저기 제가 싫습니까?
예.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싫습니까?
아니, 나는 늘 정직한 얘기만 합니다.
네.
이 누구 사람을 싫고 좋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이 문제는요, 싫고 좋고의 문제가 아닌데 김병준 위원장이 대권에 도전하느냐 아니냐는 문제하고 지금 당권에 도전하느냐 아니냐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아니라 아, 대권 도전하고 당권 도전은 또 모르다.
아, 대권 도전은 나중에 자기가 보수주의 정책을 계속 내놓고 승부를 하고 이래서 뭐 대권에 도전한다면 그건 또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당권에 도전한다? 방금까지 비대위원장 맡은 분이 그 코미디 하자는 겁니까?
아하, 그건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그거 아니죠.
알겠습니다.
사람이 정도를 그려야 됩니다.
네.
정도를 긋지 않으면요, 반드시 망합니다.
네. 네. 코미디 하자는 거냐? 예.
지금 황교안, 오세훈 두 분이 당권 도전한 것도 제가 보기에는 코미디예요.
코미디다. 예.
방금까지 당 밖에 있다가 들어와서 나 당권 도전할래. 그래서 당권 장악하면 그게 과연 정상적인 공당이라고 볼 수 있느냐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뭐 코미디는 워낙들 뭐 많이 해가지고.
아니, 당에 그렇게 사람이 없는 겁니까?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제가 거기 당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압니까?
또 다음 질문.
예?
다음 질문.
지금 다 끝났어요, 시간이. 자, 요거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누가 돼야 됩니까, 그러면?
글쎄요, 그게 고민이에요.
야, 이렇게 질문 하나 그러는 거.
그건 정말 고민이에요.
예.
아마 모든 당원들이 그리고 모든 보수주의자들이 똑같은 고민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아하.
이 한국당이 지금 보수주의를 대변하는 유일 정당이잖아요.
네.
이런 게 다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또 보수도 잘 돼야 되니까.
그래서 사실은 지금까지 당의 그 전면에 나섰던 모든 사람들이 이건 집단 회의를 해서 어떤 그 의견 일치를 봐야만 합니다.
예. 그러면 혹시 당대표 되시면 잘하실 수 있습니까?
내가요? 난 현실 정치는 안 해요.
지금 그렇게 여쭤본 게 아닌데.
월급을 엄청나게 많이 준다면 하겠는데.
<laughs> 꼭 저렇게 하나씩 걸어놓더라. 저기, 예, 신청곡 하나 받겠습니다.
예, 크리던스 클리어워터 리바이벌. 그 우리나라에서는 풍문으로 들어서 이렇게 돼가 있는데 I heard it through the grapevine.
예. 예.
죽이는 노래죠.
예.
이 노래. 이게 존 포거티가 기타를 치고 보컬을 맡습니다.
알겠습니다.
About your plan to make me blue with some other guy that you knew before.